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은 재미로 일반인들을 조지는 아주 개새끼죠.
네, 네, 안녕하세요. 네, 나쁜 사람 왔습니다.
기타 요청사항에 까불어들 보세요.
까불어도 보세요, 한번 뭐 봅시다.
교생 느낌 아니야?
교생?
방판 그냥 아니야? 방판 하시거나.
방판이.
정수기 느낌 좀 나.
정수기 느낌도 좀 살짝 나고.
저는 약간 그 은퇴한 발라드 가수 느낌 좀 나요.
그 느낌이 나는데.
방송으로 볼 때 말 한마디 안 하더니.
야, 지금 일어났어.
내가 다 봤는데 그때 계속 주둥아리가 안식년이길래.
기루나랑 원래 우리 그때 회식 때 한번 본 거고.
회식 때 처음 봤고, 아니 뭐 워낙 내가 눈여겨 봤고.
왜요? 왜요?
아니 그 잘하니까 씨발.
어쩐지 기분 나쁘더라. 하루 종일 기분 나빠.
아니 잘하니까 봤고 회식 때 처음으로 이제 대화를 나누고 막 이랬던 거지.
맞아요.
근데 저 새끼가 자꾸 이제 허벅지 만져가지고.
이거 좋아, 좋아.
진짜 저는 오랜만에 두 손으로 여자 허벅지 잡았어요. 근데 다 못 잡았어요.